자, 평균 변화율. X의 값이 1에서 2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은 기울기를 말해요. 기울기. 기울기. 자, 무슨 말이야? X의 값이 중요해. 1부터 2까지니까. 자, 1x제곱에서 x가 1이면 요 점이지? 1,1, 1,1에서부터 어디까지 갔어? 위에? 2,4가 되나? 2,4까지의 평균 변화율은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야. 기울기야, 기울기. 즉, 이렇게 표현해. 이렇게. 세모 x. 이게 뭐라고 읽어? 델타 x. 세모 y가 아니라 델타 y. 자, 델타 x분의 델타 y야. 이거는 x의 변화량 그리고 y 변화량 뜻이야. 델타 x는 x의 변화량이 x가 1부터 2까지 변했지. X의 변화량은 2 빼기 1이야. 1만큼 증가한 거야. 자, y의 변화량은 함수값의 변화량이야. 2일 때 함수값 f2 빼기 f1 이렇게. 이렇게. 분모 1이고 분자 f2는 함수값이니까 x1을 대입하면 2의 제곱이지? 4 빼기 1제곱 1. 그래서 얼마? 3. 이렇게. 그래서 평균 변화율은 어떻게 써? 이렇게 써. 델타 x분의 델타 y. 요거 써봐. 세모 x가 아니라 델타 x야. 델타 x 분의 델타 y. 요게 평균 변화율을 뜻하는 수학적인 기호야. 기호. 자, 이 평균 변화율을 조금 더 일반화시키면 평균 변화율이 뭐라고? 기울기야, 기울기. 자, 함수 fx가 있고 함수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fx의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있고 두 점 PQ가 주어져. 여기 시작점 끝나는 점 PQ가 주어져. 그러면 두 점 PQ 사이의 평균 변화율은 어떻게 쓴다고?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쓰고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라고 쓰고 얘는 x 얼마큼 변했니? X는 a좌표에서 b좌표로 변했지? B 빼기 a 분의 함수값은 여기 Q의 y좌표 FA에서 FB까지 변한 거니까 이렇게 y의 변화량은 함수값 b의 함수값에서 a 함수값 빼는 거 이렇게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이게 평균 변화율의 정의. 그래서 일반적인 계산은 이렇게 계산을 해. B 빼기 a분의 함수값의 변화량이니까 FB 빼기 FA. 요게 가장 일반적인 계산법이고 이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미분을 배울 거라서 개념 확장용이 있어. 자, 이거 뭐냐면 여기다가 자, 여기서 B는 뭐야? B X좌표지? A는 X좌표야. 자, A X좌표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 요게 델타 X지? 이렇게 다시 말해서 B는 X좌표인 B는 원래 좌표 A에서부터 델타 X만큼 더한 거지. 이렇게 맞잖아. 여기 A좌표고 여기 델타 X니까 B는 A 더하기 델타 X 이렇게. 그지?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대입해. 여기 있는 B와 여기 B에 대입해. 그러면은 B 빼기 A는 뭐가 되니? 델타 X가 될 거고 이렇게 여기 B A 하면은 그지? 그 다음 쭉 가지겠다, 이렇게. 자, b 빼기 a가 곧 델타 x가 되는 거고 fb는 f에 가로하고 a 더하기 델타 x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빼기 fa 이렇게. 자, 특별한 거 없어. 여기 있는 b만, 여기 b를 a 더하기 델타 x 바꿔서 정리한 것 뿐이야. 근데 일반적인 계산은 이렇게 하지만 개념 확장용으로 요거를 꼭 기억해야 돼. 요거 가지고 우리가 미분을 배우게 돼. 요거 가지고. 그래서 기억해야 돼. 자, 평균 변화율 뭐라고? X의 변화량 분의 이게 뭐라고? A 더하기 델타 X의 함수값에서 원래 A 함수값을 뺀 거. 즉 X의 변화량 분의 분자가 뭐라고? Y의 변화량. Y의 변화량을 이렇게 쓴 것 뿐이야. 같은 거야, 같은 거. 이거랑 두 개는 같은 거. 똑같은 거. 표현만 다른 거. 기억해야 돼.